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오늘은 자신으로부터가 아니라 주님으로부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유월절 식사의 자리에서 유다의 배신을 말씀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이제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당시 유월절 식사 풍습은 어, 잔치에 있는 음식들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 의미를 설명하면서 특별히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는 것이 당시의 유월절 풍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떡과 포도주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시면서 이제 출애굽보다 더 큰 구원의 사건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해주고 계십니다. 이십육 절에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이 떡은 십자가에서 찢겨질 예수님의 몸을 상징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잔을 마시라라고 말씀하시죠. 잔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십팔 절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에 마시는 이제 네 번째 중에 세 번째 잔, 그 잔을 마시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어, 큐티에 잘 나와 있는 것처럼 네, 이제 유월절에는 네 번의 잔을 마시는데 이제 세 번째 잔의 의미는 내가 너를 구속하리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잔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에서 예언했던 새 언약을 성취하시고자 이제 곧 피를 흘리실 것입니다. 이제 옛 언약인 율법에 따라 처벌을 받고 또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언약, 예수님께서 희생 제물이 되심으로 드려질 그 희생 제사를 통하여서 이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이다. 그 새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찢기심과 피 흘리심을 통한 죽음으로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용납받을 수 있는 신분이 될 것이다. 그 새 언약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당신의 죽음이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어떠한 끝이 아니라 구속의 사건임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에 마시는 네 번째 잔을 유보하시면서 아버지 나라에서 함께 마시게 될 것을, 그들과 나중에 함께 하게 될 것을 이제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 마지막 어, 말씀은 예수님께서 재림 그리고 또한 부활하실 이 모든 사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신의 죽음뿐만 아니라 그 후에 있을 이제 부활과 재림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이 전통적으로 유월절은 이제 찬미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미로 끝을 내게 됩니다. 식사를 마치고 이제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가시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배신할 것이다 라는 그 얘기를 이제 제자들에게 하시고 계십니다. 자신들의 죽음과 자신들의, 제자들의 배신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인간적으로 보자면 굉장히 섭섭하기도 하고 또 스스로 두렵기도 하실 것 같고 또한 제자들에 대해서 분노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삼십일 절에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스가랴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목자는 쓰러질 것이고 양의 떼는 흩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시 그 양들이 모일 때에는 그 양들이 마치 정금과 같이 단련되어 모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정죄하시려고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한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직면하게 될 절망감과 번민, 또 스스로에 대한 실망감, 그 두려움이 얼마나 클지를 이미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이 그 어려운 시기를 잘 견뎌낼 수 있도록 이렇게 이미 미리 말씀해 주셨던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이 절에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아멘. 부활하실 것이고 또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기다리고 계시겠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갈릴리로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듣고 있던 제자들의 반응은 격렬합니다. 이미 식사 자리에서부터 자기를 팔 것이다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나를 배반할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이 이제 제자들의 마음에는 굉장히 불편하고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베드로는 제자들을 대표하면서도 다른 제자들과는 다른 자신의 마음을 강하게 어필합니다. 삼십삼 절인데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기는 예수님을 절대로 배신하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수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절대 배신하지 않을 이유가 자기는 있다라고 그는 생각했던 것이죠. 갈릴리 바다에서 다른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그 배 밖으로 자신을 내던졌던 것이 바로 자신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고백했던 것 역시 자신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주요 기적들 앞에 늘 함께 했던 것이 바로 자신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여태까지 예수님을 따라왔던 자신을 믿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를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의 수고와 애씀이 인정받지 못할까봐, 예수님을 향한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수고, 자신의 모든 것들이 인정받지 못할까봐 더 민감하게 반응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한 번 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야, 바로 오늘 밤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내가 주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죠. 주님, 주님, 제가 주님을 부인할 일은 죽어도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이죠. 우리는 그들의 이러한 고백이 곧 실패할 것이다, 무너질 것이다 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어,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제자들이 자신들의 감정과 충성심에 맹신하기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더 귀 기울여 들었다라고 한다면 이들은 다른 반응을 보였어야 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그러한 이유가 있겠지요. 그렇다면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혹여 만약에 우리가 실패하게 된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었다라고 한다면 해야 할 그들의 고백이었습니다. 스스로, 스스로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다면 그들은 예수님께 용서와 도움을 간구했을 것입니다. 갈릴리에서 기다리고 계실 그 주님을 어떻게 찾아가야 할지, 어떻게 준비하며 기다려야 할지를 그들이 물었겠죠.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자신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신앙의 연수가 길고 뜨거운 경험과 고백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자신의 의가 되고 자신에 대한 확신이 된다면 때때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지 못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내 수고와 노력, 내 의지가 주님, 주님의 말씀보다 더 크게 들리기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지 못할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으로부터 시작하는 신앙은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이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예배해야 할 때 예배하지 않습니다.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지 않는 것이 자신의, 자신으로부터 신앙을 시작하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삶의 다른 주제가 머리에 가득해서 주님께 도움을 청하고 간구하기보다는 내 뜻과 내 모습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나아가는 것이 그러한 자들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때때로 나의 부족과 연약함에 함몰될 때도 있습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말씀보다 나의 실패와 세상 또는 내 기준에 미달된 나의 모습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하기도 합니다. 독생자까지도 아낌없이 주신 그 사랑이 나를 향하고 있음에도 내가 보기에 부족한 나의 모습 때문에 낙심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주님께서 승리하신 그 길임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따라가면서도 늘 실패의 모습을 갖고 살아갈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실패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연약과 부족함을 그것으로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그분은 모든 걸 아시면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이제 우리는 주님께서 계신 곳으로 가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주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의 자리가 단순한 의무나 드리지 않으면 찝찝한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주님을 향한 마땅한 반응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기도의 자리가 그저 말하는 자리, 나의 소원을 간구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을 듣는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주권 앞에서 겸손히 순종함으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또한 너무 뒤처지지 않게 그 주님의 뒤를 따라 걸으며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주님께 아뢰며 내가 아닌 주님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또한 오월 팔일 원로장로 추대 및 장로 안수집사 권사 임직을 위한 공동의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잘 준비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청지기들, 하나님의 종이 세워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